오케이.
아, 나 범준이 형 무서워.
어, 옆에 죽어야지. 그렇, 아, 까비. 어, nice. <laughs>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laughs> 오이야. Nice cut. 오이야, 코너. Yellow 코너. Yellow 코너. 오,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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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어, 진짜 좋았는데, 방금.
나 무책임한데?
<laughs> 겁나 웃기노. Nice. 바꿔가, 야, 가운데. <laughs>
Yes!
어이, nice 선방. 오이. Good. 플레이. Nice. Good. <laughs> 오, 좋았는데. 줘야지. 바로 줘야지. 아이고. 타이밍.
Nice 경민이 good. 커버 좋았다. 아이고. 오, 아이 경민이 좋다.
오른발 한 번씩 잘 걸릴 때
어, 어, 아이 경민이 좋아.
한번 한번 접는 거 좋았는데?
어, 아이 경민이 커트도 좋고 좋아 좋아 좋아. 훌륭해 훌륭해.
살좀 빠졌냐?
훌륭해. <laughs> 좋아 좋아 경민이 좋아 훌륭해. 플레이 플레이. 어, 성민이 nice cut. 오, nice. <laughs> Good. 아이고
내려 내려 내려야 돼.
좋았는데. 오. <laughs> 엉덩이 어시스트. <laughs> Nice nice. 경민이가 밟아주는 게 안쪽으로 들어갔었어야 됐어. 안쪽으로.
그죠? 내가 뛰는 게 맞았어.
어, 어. 네가 뛰는 게 맞았고 경민이가 잘못 줬어. <laughs> 인정 좋은데?
좋다 그래도 우리 팀 활동이야.
아, 근데 아 좋아. 진짜 진짜 옐로우 팀 좋아요.
준비 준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아, 공간 열렸다.
오이 good. 오이. 계속 공봐, 계속 공봐, 계속 공봐. 앞라인은 계속 공봐. 받을 준비해 계속. 그렇지. 어, 아이고. 오케이. 아웃. 오! 오이. 제끼는 거 좋은디? 아이, good. Good. 아이고. <laughs> 와, 살았어. 어이야. 아웃, 아웃, 아웃. Good keep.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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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뒤로 뺐다 할게요. 뒤로 뺐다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 nice. 아이고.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반대도 하나 있다. 오, nice 경배형. <laughs> 잠깐만. 뒤로 뺐다 할게요. 파울 파울 맞는데 뒤로 뺐다 할게요. 그냥. <laughs> 킵 껴, 킵 껴, 킵 껴, 킵 껴 합시다.
요한이 요한이 다른 요한.
오케이 오케이. 자, 플레이 할게요. 아유. 볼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박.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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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멀어.
<laughs>
버려 버려. 정민아 정민아.
그냥 가까이 해. 응. Nice. 아이, good. 어이. Good play, good play. Yellow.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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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옆에 줄 데 없다. 오이, nice. 잘 빠졌다. 와. 우후. 야, 그래도 패스 잘 뺐다.
아, 손 맞다, 맞다.
<laughs> 이야, 플레이 플레이. Nice. 오이, 잘 줬다. 전환, 전환. 오, nice. 코너.
반대 반대.
아이고.
야, 씨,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응. 응.
떤다.
아빠, 아빠. 아빠 축구.
오케이.
안 맞노, 안 맞노. 옆에 줘, 옆에 경배형. <clears throat> 뒤. 플레이, 플레이. 오이, nice. 오케이, red ball. <laughs> 오! <laughs>
인사이드로 할까 그냥.
어. 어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로 멈출게요, 멈출게요, 멈출게요. 응. 응. 어, 야, 뭐 왜 그래? 아, 야, 왜 그래, 니네. <laughs>
진정해, 진정해.
Yellow, 아, yellow 거야, yellow 거.
오케이, 이제 노매너.
노매너는 뭐야, 씨. 노매너는 뭐야, 씨. 어, 좋았다. 다시 줘야지.
어, 진짜 몰랐어. <laughs> 어디서 야, 최소한의 매너는 해야지. 씨. 나가 있었던 놈이.
노매너. 이제 노매너. <laughs> 어이, nice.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어, nice. Good. Yellow ball. 성미 잘 들어갔다.
감사합니다. 밟았어, 밟았어.
밟았대요. 밟았대요.
아, 너무 잘 밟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오이, good. 아이고. 아이, 근데, 근데 경배 형이 너무 좀 그랬어. <laughs> 아, 아니다. 원성민이 기아 빠졌다. 씨. 뛰어 들어갔어야지, 씨. <laughs> 오케이, red ball. 자, 마지막 십사 분 됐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올라갈게.
오호, 오호이. 갈게요. <laughs> 자, 게임 끝낼게요. <laughs>